어. 지안아, 뭐라고 너?
나랑 지안이가 결승에서 만났는데 지안이가 이겼어.
응. 진짜? 지안아, 일로 와봐. 뭐야 너? 몇 등이야?
1등 했어.
1등? 챔피언?
어.
와, 잘했다. 요즘에 연습 많이 하더니.
어.
<laughs> 축하해. 기분 엄청 좋겠네.
어, 그렇지. 처음으로 챔피언 됐어.
와우, 대단하다. 형아도 챔피언 한 번 하고, 지안이도 챔피언 한 번 하고. 너 그럼 트로피 받는 거야?
어?
트로피 받아?
트로피는 만들기 힘들어가지고.
주겠지, 저기에서.
주한 형이 열심히 해.
아, 주한이 형은 저기, 그거 마지막 last test 그거 해가 competition 해가지고.
잘 들어갈 때, 잠깐만, 나 가방 갖고 올게.